오늘 성경을 보면 요셉이 나옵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였습니다. 꿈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7년 풍년 후 7년 흉년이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준비하고 대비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먼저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들 합니다. 좋은 때가 있으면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자연 이치와도 같습니다. 따뜻한 봄, 그리고 풍요로운 여름, 선선한 가을이 지나면 춥고 배고픈 겨울이 옵니다. 그런데 동물들조차 이런 자연 변화에 대비를 한다는 것입니다. 곰은 겨울잠을 자기 전에 미리 엄청나게 먹이를 먹어둔다고 합니다. 겨울잠을 자려고 준비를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겨울잠을 자지 않는 동물들은 겨울이 오기 전에 미리 음식을 저장합니다. 이처럼 동물들도 환경 변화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짐승만도 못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열심히 생활하되 위기에 대한 대비가 소홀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위험이 다가오면 그때 가서 열심히 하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인생의 겨울이 오게 되면 그때 가서는 늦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인생의 겨울을 대비하고 준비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비하는 데 있어서는 손해를 감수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오늘 요셉이 가뭄을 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데는 짧지 않은 기간이 걸렸습니다. 7년 풍년 동안 요셉은 곡식을 저장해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 참으로 번거로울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때로 대비한다는 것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나아가 기회 비용을 놓치게 합니다. 성경의 노아 가족을 봅시다. 방주를 만드는 시간에 다른 일을 하였다면 얼마나 생산적입니까? 아마도 재산을 더 많이 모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노아와 노아 가족들을 보며 사람들은 헛수고한다고 비웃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홍수를 대비한 노아 가족은 그 환난의 시기에서도 살아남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대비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욕심을 부리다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은 유명인들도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배우였던 니콜라스 케이지는 우리나라의 여자분과 결혼해 캐서방이란 별명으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는 경제 위기가 있기 전 큰 수입을 얻었고 부동산에 욕심을 많이 내었습니다. 당시의 집이 22채였습니다. 그러나 경제 위기가 오자 그만 파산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과도한 욕심은 화를 불러옵니다. 그러므로 과도한 욕심을 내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미래의 일이 어찌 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제가 작년 코로나 때 경제방송을 보니 전문가들의 말이 해박하고 그럴듯하였습니다. 꼭 그렇게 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지나고 보니 완전 예측이 빗나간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세상 일이란 전문가들이란 사람들조차 예측이 힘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만약 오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기근이 올 것을 알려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면 아마 이집트 사람들도 고생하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세상 일은 하루 앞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비한 요셉은 어찌 되었을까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가뭄을 대비한 요셉은 그 위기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큰 기회를 잡게 되었습니다. 설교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러나 더 큰 위기가 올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들려옵니다. 요셉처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시고 위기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욕심을 버리시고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위기가 전화위복이 되고 위기가 기회로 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